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60대, 70대 되시면요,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시죠? 넘어질까 걱정된다. 혼자 있다가 큰일 나면 어떡하지? 가끔 어지럽고 기운이 없다. 밤이 길고 외롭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요, 약해져서가 아니라 이제는 준비할 때가 됐다는 아주 건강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준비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요. 바로 요양원. 여러분, 요양원은 꼭 필요한 분들께는 정말 고마운 곳입니다. 안전하게 지켜주는 울타리니까요. 하지만요, 아직 그 단계가 아닌데 요양원부터 떠올리면 마음이 확 무거워집니다. 내가 벌써 그 정도인가? 이제 끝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요양원 이야기를 무섭게 하지 않겠습니다. 요양원으로 가기 전에 정확히 어디로 가면 되는지 그 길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께서 오늘 영상 하나만으로도 아, 나는 여기부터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딱 감이 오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아주 쉬운 기준이 하나 있어요. 밤낮이 자주 뒤바뀌고 혼자 있으면 위험한 경우, 자주 넘어지거나 집안에서도 길을 헷갈리는 경우, 약을 자주 잊어버리고 혼자 관리가 어려운 경우, 밥 먹기, 씻기, 화장실 같은 기본 생활이 혼자서는 많이 힘든 경우, 이런 상황이라면요, 요양원은 대안이 아니라 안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요, 아직 여기까지는 아닙니다. 혼자 생활은 되는데 불안하고 낙상이 걱정되고 식사가 부실해지고 외로움이 커지는 단계. 이 단계라면요, 요양원보다 먼저 정확히 이곳부터 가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첫 번째부터 진짜로 어디를 가야 하는지 이름을 딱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주간보호센터로 가보세요. 여러분, 낮에만 안전하게 돌봄을 받고 저녁엔 집으로 돌아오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냐? 정답은 이겁니다. 주간보호센터입니다. 동네에 보통 있습니다. 주간보호센터는요, 낮 동안 식사도 챙겨주고, 가벼운 운동도 하고, 사람들과 인사도 하고, 생활이 규칙적으로 흘러가게 도와줍니다. 이게 왜 좋냐면요. 나이가 들수록 무서운 게 큰 병보다 넘어짐하고 외로움인 경우가 많거든요. 낮에 혼자 있으면 괜히 불안해지고 밥도 대충 먹게 되고 움직이다가 휘청할까 겁나고요. 그럴 때 주간보호센터는 낮 시간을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좋습니다. 낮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서 불안한 분, 밥을 대충 드시게 되는 분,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지는 분, 가족이 낮에 일을 해서 곁에 있어 드리기 어려운 분, 그리고 현실적으로도요. 이 선택은 요양원처럼 삶 전체를 바꾸지 않습니다. 낮에만 도움받고 저녁에는 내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영상 보고 가장 먼저 검색해 볼 곳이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 동네 주간보호센터. 두 번째, 방문 요양을 신청하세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집이 제일 편하다. 환경이 바뀌면 더 불안하다. 낯선 곳은 잠도 안 온다. 맞습니다. 집은 내 몸이 다 아는 공간이거든요. 그럴 때는요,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도움이 집으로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확히 어디냐? 방문요양입니다. 이건 보통 재가복지센터를 통해 연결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재가복지센터에 연락해서 방문요양을 상담받는다. 방문요양은요, 집안일이 너무 버거울 때, 씻는 게 힘든 날, 약 챙기기가 헷갈릴 때, 병원 갈 때 도움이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내 삶의 중심, 내 집을 지키면서 안전만 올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가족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어도 시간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서로 미안해지고 서운해지고 작게 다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방문 요양이 들어오면요, 가족의 부담이 줄어들어서 오히려 사이가 부드러워집니다. 오늘 영상 보고 두 번째로 검색할 곳은 이겁니다. 우리 동네 재가복지센터 방문요양. 세 번째, 치매안심센터에 먼저 들러보세요. 여러분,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요즘 깜빡깜빡이 심해졌어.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 방금 하려던 일을 잊어버려. 길이 순간 헷갈려. 이럴 때요. 괜히 혼자 겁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모른 척 넘기셔도 안 되고요. 이때 정확히 어디로 가냐면요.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치매안심센터는요, 무서운 곳이 아니라 검사하고 상담하고 관리 방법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어려운 의학 얘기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겪는 불편을 말하면 필요한 검사와 안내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결과가 괜찮아도요, 예방생활 습관이나 기억력 관리 같은 프로그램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불안은요, 모를 때 커지고 알면 줄어듭니다. 그래서 기억력 걱정이 있다면 요양원 생각보다 먼저 치매안심센터부터 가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고 세 번째로 기억하실 곳은 이겁니다. 우리 지역 치매안심센터. 네 번째, 노인복지관과 주민센터 복지팀으로 가보세요. 여러분, 노년에 힘든 건요, 몸만이 아닙니다. 외로움이 커지고 사람 만날 일이 줄고 하루가 길어지고 움직임이 줄어드는 게 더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정확히 어디냐? 노인복지관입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복지팀입니다. 노인복지관은요, 운동, 취미, 건강 프로그램, 식사 지원 등 지역마다 프로그램이 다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람과 연결되는 생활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건강해지는 데는 약도 중요하지만 만남도 정말 중요합니다. 누군가와 인사하고 웃고 내가 쓸모 있는 사람처럼 느끼는 것, 그게 마음 건강을 살립니다. 또 하나, 주민센터 복지팀에 가면 어르신 상황에 맞는 지원 제도나 연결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고 네 번째로 가볼 곳은 이겁니다. 노인복지관, 주민센터 복지팀. 다섯 번째, 실버타운 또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알아보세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돌봄이 급한 게 아니라 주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집이 크고 관리가 어렵고 계단이 힘들고 혼자 살면서 안전이 걱정되고 생활이 점점 불편해지는 경우요. 이럴 때는요, 사는 곳을 바꾸는 게 삶을 확 바꿉니다. 여기서 어디냐? 생활 중심이면 실버타운, 비용 부담이 크면 고령자 복지주택 같은 공공형 주거를 알아보는 겁니다. 실버타운은요, 요양원처럼 돌봄 중심이 아니라 식사, 안전, 커뮤니티 같은 생활 중심인 곳이 많습니다. 공공형 주거는요, 조건이 맞아야 하고 대기가 있을 수 있지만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시설이 부담스러운 분들은요, 소규모로 운영되는 공동생활가정, 케어하우스 같은 형태도 지역에 따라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고 다섯 번째로 알아볼 곳은 이겁니다. 실버타운, 고령자복지주택, 공동생활가정, 케어하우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머릿속이 조금 정리되실 겁니다. 요양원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는 길이 여러 개 있다는 것. 그러면 이제 딱 5가지 질문만 해볼게요. 어려운 말 없이요. 밤에 화장실 갈 때 넘어질까 걱정되나요? 밥을 자꾸 대충 드시게 되나요? 약을 먹었는지 헷갈리나요? 낮에 혼자 있는 시간이 불안한가요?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나요? 이 중에서 그렇다가 많으면요. 낮이 불안하면 주간보호센터, 집이 편하면 방문요양, 기억이 걱정되면 치매안심센터, 외로움이 크면 노인복지관, 주거가 힘들면 실버타운 공영주거. 여러분, 이렇게 정리만 되어도 불안이 확 줄어듭니다. 막연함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노후는요, 끝이 아니라 내 삶을 더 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는 남을 돌보느라 바빴다면 이제는 나를 돌보는 시간이 와야 합니다. 요양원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필요할 때 안전하게 선택하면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이 갈 수 있는 길은 생각보다 따뜻하고 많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딱 하나만 해보세요. 지금 내 상태에 가장 맞는 곳을 검색해 보는 겁니다. 우리 동네 주간보호센터, 재가복지센터 방문요양, 치매안심센터, 노인복지관, 주민센터 복지팀, 이 5단어만 검색해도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가요? 낮이 불안하다. 집에서 도움받고 싶다. 기억이 걱정된다. 외로움이 크다. 사는 곳이 힘들다. 댓글로 한 문장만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떤 순서로 연락하면 좋은지, 전화할 때 뭐라고 말하면 되는지 아주 쉽게 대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이 아니라 안정과 평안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